자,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9장 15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9장 15절에서 27절. 자, 커서를 오른쪽으로 옮기면 될 거예요. 안 옮겨져요? 그럼 파워포인트로 들어가가지고 예, 됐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합니다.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손자병법에 보면 전쟁의 최상책은 적의 계략을 치는 것이요, 차선책은 적의 외교를 치는 것이며, 그 다음이 적의 군사를 치는 것이고, 최하책이 적의 성을 공격하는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전쟁에서 최선책은 적과 싸워 이기는 게 아닌 싸우지 않고 굴복시키는 것이라고 했지요. 손자병법의 이러한 옛 사람들의 지혜를 우리 성도들에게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적과 싸우지 않고 이길 수 있는 방법 말이지요. 물론 성도에게 있어 적은 사람만을 말하는 것이 아닌 때로는 물질일 수도, 건강일 수도, 때로는 속에서 일어나는 욕심과 불안, 걱정 같은 것일 수도 있지요. 성도가 적과 싸우지 않고 이기는 비결은 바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죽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승리의 비결인 것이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죽는 것이 곧 사는 것이라고 한 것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이런 승리의 면류관을 위해 나는 날마다 죽느라고 한 것이고요. 왜냐하면 밖에 있는 적의 실체는 바로 내 속에 있는 육신의 생각이라는 적을 보여주는 하나의 표적, 그림자에 불과한 것이니까요. 그림자를 붙들고 아무리 싸운들 어떻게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예를 들어 교회에 미운 사람이 있어 다른 교회로 옮긴다고 미운 사람이 없어질까요? 물론 미운 그 사람을 더 이상 보지 않으니 잠시는 내 눈앞에서 없는 것처럼 보일지 모릅니다. 그래서 내 마음에 자유함이 있는 것 같이 보이지요. 그렇지만 다시 하나님의 영적인 빛이 내 마음에 떠오르면 내 속에 있는 미움이라는 실체에 비친 그림자가 또 옮긴 교회에 나타나게 마련이지요. 그래서 또 교회를 옮긴다면 결국 갈 만한 교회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지만 내 속에 있는 미움이라는 육신의 생각을 십자가에 과감히 못 박고 사랑이라는 새 사람이 내 속에 부활하게 된다면 이제 가는 곳마다 내 속에 있는 사랑의 그림자가 나타나 만나는 사람마다 사랑스럽게 되는 것이지요. 쉽게 말해 미움의 실체도 내 속에, 사랑의 실체도 내 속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진짜 적을 이기는 길은 내 속에 있는 적인 이 육신의 생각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은 지난 새벽에 이어 성숙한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자유와 권리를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에 대한 바울의 권면입니다.
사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는 더 이상 세상에 매이지 않는 자유자입니다. 바울은 분명 진리의 눈이 열린 사람이었기에 먹고 마시는 데 걸림이 없었으며 결혼에 대한 권리와 그리고 자비량으로 일하지 않고 사례를 받을 권리도 그에는 충분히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그 권리를 쓰지 않았지요. 누가 쓰지 못하게 해서가 아니라 그는 자유자였기에 복음을 위해 그것을 스스로 쓰지 않은 겁니다. 먹을 수 없어서 못 먹는 것은 자유라고 할 수 없지요. 먹을 수 있는데도 스스로 먹지 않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유자만이 할 수 있는 것이요. 바울은 그것을 자기의 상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스스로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것 아닙니까? 누가 죽여서 그런 것이 아니라 스스로 자기 자신을 주신 것이지요. 그렇다면 바울은 자기에게 있는 자유를 어떻게 사용했는지 같이 보십시다. 19절 20절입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먼저 바울은 자기에게 있는 자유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바꾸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를 얻기 위해 자기를 그 사람의 눈높이에 맞췄지요. 이 말은 자신을 낮추고 자신을 부인한 사람만 이거 가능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지만 그 속에는 변하지 않는 확고한 목표가 있었지요. 바로 많은 사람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여 그 영혼을 얻고자 하는 이런 구령의로의 이런 열심 말입니다. 이처럼 진리를, 속에 있는 진리를 붙들고 있는 성숙한 사람은 더 이상 그때 것에 연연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자유가 있다는 뜻이지요. 마치 카멜레온이 자신을 보호하고 먹이를 잡는다는, 잡기 위한 분명한 목적이 있을 때 그는 얼마든지 자기의 몸 색깔을 바꿀 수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을 얻기 위해 스스로가 유대인처럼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3차 선교여행을 다녀와 예루살렘 성전에서 율법의 정결의식을 했던 것이지요. 그리고 잡힙니다. 사실 바울은 그리스도를 영접한 이후에 더 이상 그런 율법에서 자유했던 사람 아닙니까? 그렇지만 율법 아래에 있는 유대인들을 얻고자 하는 그런 그 속에 영혼에 대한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얼마든지 자기 자신을 그 율법을 행했던 것입니다. 눈높이를 맞춘 것이지요.
우리가 기독교 역사를 공부하다 보면 본질을 놓칠수록 겉에 것에 매이는 경향을 볼 수 있습니다. 전통이다 보수다 하며 겉에 것에 목숨을 걸지요. 그렇다고 겉에 것을 무시하고 아무렇게도 해도 된다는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위에는 언제나 믿음이 연약한 형제들이 있기 때문에 내 속에 있는 자유를 내 멋대로 쓰게 되면 자유방임으로 흐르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 나는 괜찮지만은 다른 사람들에게 또한 상처를 주고 시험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깨어있는 사람들은 자유하지만은 자기를 절제할 수 있고 옆을 돌아볼 수 있는 그 자유가 또 있다는 사실이지요. 그래서 그렇지만 겉을 바꾼다고 속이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속이 먼저 바뀌어야 겉이 바뀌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죄인된 우리를 먼저 아들의 피로 거듭나게 하신 후에 그리스도를 따르게 하신 것 아닙니까? 쉽게 말해 아이를 낳지도 않고 교육하는 게 아니라 먼저 출산을 하고 아이를 교육하는 것과 같지요. 먼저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를 양자 삼고 우리의 신분을 하나님 자녀로 만들고 그리고 우리를 상속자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 변화되는 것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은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복음을 제대로 할 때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 이 사실을 바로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의 삶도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운데 자신이 바뀌지 않는다고 힘들어하시는 분 있습니까? 먼저 십자가의 사랑을 아는 복음을 먼저 듣고 그분의 은혜로 내 속에 충만하게 채워질 때 우리의 겉은 하나씩 하나씩 바뀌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속에서 흘러나온 이것이 나를 바꾸는 것이니까요. 그러면서 바울은 성도들에게 주어진 자유와 권리의 사용을 당시 유행하던 경주에 비유를 해서 설명을 합니다. 경기장에 출전한 선수들이 상을 받기 위해 얼마나 열심히 달립니까? 속된 말로 젖먹던 힘까지 다 내서 달리지요. 권투 선수들 또한 사각의 링 위에서 어떻게 경기를 하던가요? 그냥 대충대충 하던가요? 아닙니다. 죽기 살기로 싸우지요.
이 땅에서 성도의 삶은 바로 경주자요, 권투선수요, 더 나아가 전쟁에 나선 군사와 같다는 말입니다. 이 셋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첫째는 반드시 그들에게는 목표 지점, 골인 지점이 주어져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상이지요. 둘째는 이들의 공통점은 훈련입니다. 훈련. 그리고 마지막은 이들은 모두 선택된 사람들이라는 사실이지요. 성도가 바로 이와 같은 사람들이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모두 가야 할 목적지인 가나안, 곧 영원한 천국을 향해 매일 한 발 한 발 전진하는 경주자요, 우리 전부 선수와 같다는 말이지요. 그리고 광야 교회를 통해 끊임없이 죽는 자기 부인의 훈련과 연단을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교회에서, 때로는 가정과 삶의 여러분 전 영역을 통해 말이지요. 그리고 성도는 벌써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을 주고 산 택함받은 선택된 자들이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우리는 자유자로 부름받은 사람이라는 사실이지요. 그렇다면 천국을 향해 경주자로 부름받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우리의 적은 밖에 있는 것이 아닌 내 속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마디로 천국의 경주는 하나님 앞에 나 혼자 달리는 모두가 1등인 그런 경주입니다. 영적으로 보면 그러지요. 우리의 경쟁자는 같은 교회에 있는 형제 자매도 아니고 세상 사람도 아니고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만약에 경주를 한다면은, 아, 나는 저 사람보다는 높아져야 돼, 저 사람보다는 믿음 더 좋아야 돼, 저 사람보다는 돈을 더 많이 벌어야 돼, 혹시 그렇게 하고 있다면은 여러분 지금 대상을 잘못 보고 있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전부 상대를 눌러야만 내가 올라가는 이런 세상 경주, 세상은 그러죠. 그러나 믿음의 경주는 그게 아니란 사실입니다. 우리는 전부 하나님 앞에서 홀로 달리는, 그리고 옆에 같이 달리는 사람들은 우리의 동역자고 형제고 같이 하는 팀이지 경쟁 상대가 아니란 사실입니다. 심지어 세상조차도 말이지요. 그들은 우리의 믿음의 경주에 때로는 우리의 자극을 주고 우리를 하는 하나의 그런 거지 우리와 싸울 대상이 아닙니다. 성도의 싸울 대상은 오직 혼자예요. 혼자. 내 속에 있는 적인 적, 바로 육신의 생각인 것입니다.
결국 거듭난 성령의 생각과 육신의 생각과의 경주 아니면 전쟁인 겁니다. 이것 모르면 엉뚱한 싸움 하는 거예요. 성도에게는 오직 한 적만 있는 것이죠. 아무리 열심히 달리고 펀치를 많이 날려도 그 내 속에 있는 적을 이기지 못하면, 내 속에 있는 적을 십자가에 못 박지 못하면 그것은 향방 없이 달린 경주요, 허공에 날린 펀치에 불과한 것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의 예수님의 싸움도 결국 이것 아닙니까? 마지막 싸움은 대제사장과의 싸움도 아니요, 본디오 빌라도와의 싸움도 아닌 결국에는 자기와의 싸움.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얍복 강가의 야곱의 싸움도 궁극적으로는 에서가 아닌 자기와의 싸움이요, 요셉의 싸움도 자기를 판 11 형제와의 싸움이 아닌 자기와의 싸움이요, 사울 왕을 피해 광야의 도망자로 살았던 다윗의 싸움도 궁극적으로 그의 적은 사울이 아닌 바로 자기 자신이었던 것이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적이, 우리 성도의 적이 누구인지 바로 아시고 엉뚱한 동역자들과 싸우지 마시고 같은 편끼리 싸우지 마시고 정말 내 속에 있는 적의 실체, 바로 내 자신을 내려놓음으로 천국의 경주자로 우리가 부름받았음을 꼭 기억하시고 나 자신을 십자가 앞에 처복종시킴으로 오늘도 승리자로 사는, 정말 승리자의 상을 받아 사는 이런 멋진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을 깨우신 하나님, 맞습니다. 우리의 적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일어나는 미움과 시기와 불신과 원망과 한숨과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생각임을 알게 하시고 그림자만 쫓아 사는 인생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내 속에 있는 적의 실체를 바로 십자가의 능력으로 예수의 피로 아버지 하나님 복종시킴으로 참된 승리자로 자유자로 살아가는 우리 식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